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식당에서 중에서 식사 도중에 일어날 수 있는 상황 영어 보도록 할게요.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본문 보도록 할게요. 자, 식사 중 파트 7이죠. Where can I wash my hands? 자, 제 손을 씻을 수 있는 곳이 어디서 제 손을 씻을 수 있나요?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can은 이제 능력 조동사죠. 허락이나 양해가 아니라 can I가, 그러니까 내가 뭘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Where is the men's room이죠. 자, 우리가 보통 어디에 뭐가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물어볼 때 보통 Where is blah blah 이렇게 우리가 물어보게 되죠. 그래서 그 기본형이죠. 자, 그런데 men's room 하게 되면 이게 men 하면 남자들이죠. 그러면 apostrophe s가 붙었으니까 이건 이제 소유격이죠. 그래서 남자들의 방이 어디예요? 라는 얘기니까 이게 이제 화장실을 조금 더 부드럽게 의역해서 표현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뒤에 이제 가로 안에 ladies room이죠. 그러면 그러니까 lady가 이제 여자들, 숙녀들이라고 해서 s를 붙였기 때문에 이게 여자들의 방이라고 해서 소유격을 만들려면 s 뒤에 s는 붙이지 않아요. 그렇지 아시죠? 복수형 만들 때도 보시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소유격을 그냥 apostrophe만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ladies room 하면 여성들의 방이니까 마찬가지로 화장실을 좀 이렇게 의역을 해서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화장실이 어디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첫 번째 문장에서 손 씻을 데가 어디 있죠? 이게 이제 화장실을 조금 더 이렇게 의역을 해서 이렇게 좀 미화를 해서 표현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2번처럼 화장실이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미화시켜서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죠. Could you clear the table, please? 하면 여기 테이블을 좀 깨끗하게 해주시겠어요? 라는 얘기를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앞 손님들이 먹고 간 그 자리에가 흔적이 남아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테이블을 좀 깨끗하게 해주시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다시 말하면 접시를 좀 치워주시겠어요? 이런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미화를 시킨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Where can I wash my hands? Where is the men's room? Could you clear the table, please? Where can I wash my hands? Where is the ladies' room? Could you clear the table, please?
Where can I wash my hands? Where is the men's room? Could you clear the table, please? 자, 손 씻을 데가 어디죠? Where can I wash my hands? 화장실이 어디예요? Where is the ladies' room? 여기 접시 좀 치워주실래요? Could you clear the table, please? 자, 여러분 이게 공교롭게도 세 문장이 다 의문문이잖아요. 그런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where로 시작하고 이제 세 번째가 could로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 where로 시작하는 문장은 이제 의문사로 그러니까 들어간 문장이니까 문장의 끝을 내려주시면 되고요. 맨 끝에 있는 could 조동사로 시작하는 거는 please하고 올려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장에 can 다음에 I니까 can I 연음시켜 주시면 되고요. 손은 양쪽이잖아요. 그래서 s를 썼는데 이 s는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굳이 나는 s를 살리겠다 그러면 NDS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자음 D를 하지 마셔서 hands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발음해 보면 Where can I wash my hands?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could 다음에 you니까 could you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볼까요? Could I have my coffee refilled, please? 죠. 자, can I의 정중한 표현인 could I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허락이나 양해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뭐뭐를 좀 해주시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뒤에 please를 붙여서 상당히 정중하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제 커피를 뭘 가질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제 커피를 어떻게 가질 수 있냐면 refill, 다시 채워주는 거를 제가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니까 커피 좀 리필해 주시겠어요? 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Would you care for dessert죠? 자, 그럼 디저트 하면 후석이니까 would you로 시작을 해서 상당히 정중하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are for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care for 하게 되면 무엇을 좋아하다. 그러면 후식을 좋아하십니까? 라는 얘기니까 후식을 하시겠어요? 정도로 의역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 문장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Could I have my coffee refill, please? Would you care for dessert?
Could I have my coffee refill, please? Would you care for dessert? 자, 커피를 리필해 주시겠어요? Could I have my coffee refill, please? 후식하시겠어요? Would you care for dessert? 자, 여러분 이게 첫 번째 문장이랑 두 번째 문장이 결론적으로 다 의문문인데요. 그럼 문장의 끝을 어떻게 하셔야 되죠? 그쵸? Could would니까요. 문장의 끝은 다 올려주시면 되죠. 조동사니까. 그 다음에 could 다음에 I니까요. 연음시키면 could I. 다시 또 D 사운드는 T 사운드와 사춘이며 L 사운드가 묵음이기 때문에요. Could I까지 연음을 시켜버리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필에 이 D를 붙여서 리필이 된이라는 걸 표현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ed 규칙 변화를 한 거니까 정확하게 표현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refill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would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would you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식사 중 파트 9 보도록 할게요. Can I interest you in some dessert? 라고 하시면 되죠. 자, can I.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해랑 허락을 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interest죠. interest 하게 되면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 흥미가 있다, 그 다음에 재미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구문으로 보시면 interest somebody in something 하게 되면 무엇을 사거나 뭐 아니면 먹도록 권하는 거죠. 무엇을 사거나 무엇을 하도록 먹도록 권하는 그런 표현이 interest somebody in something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무엇을 사거나 무엇을 먹도록 권하는, 이거 좀 잘못 나왔네요. 잘못 쳤네요, 제가. 자, 여기 그래서 제가 지금 뭘 권해봐도 될까요? 누구한테? 당신에게 후식을 권해봐도 될까요? 그래서 제가 후식을 좀 말씀드려 볼까요? 정도로 의역을 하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What would you like for dessert예요. 자, 후식으로 무엇을 드시겠어요? Would you like 하시고 싶으세요? 라는 얘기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for 뒤에는 어떠한 목적을 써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What do you have예요. 그래서 뭐를 당신은 가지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뭐가 있는데요? 정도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Can I interest you in some dessert?
What would you like for dessert? What do you have? Can I interest you in some dessert? What would you like for dessert? What do you have? 후식을 좀 말씀드려 볼까요? Can I interest you in some dessert? 후식으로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for dessert? 뭐가 있는데요? What do you have? 자, 여러분 세 개가 또 공교롭게도 다 의문문인데요. 그럼 세 개가 다 문장의 끝이 억양이 똑같은가요? 아니죠. 이 첫 번째 문장은 can이라는 조동사로 시작을 하니까 dessert가 올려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what이라는 의문사로 시작하니까 문장의 끝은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can 다음에 I니까 연음시켜서 can I, interest 다음에 you니까 interest you, T 사운드 연음시켜 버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반복해 보면 Can I interest you in some dessert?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요. Would 두 번째 문장에서 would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would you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이번에는 식사 중 파트 10입니다. The handmade ice cream is delicious. 수제 아이스크림이 맛있습니다. 라는 얘기고요. I'll have that. 저 그걸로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I like a piece of pie죠. 파이 한 조각 주세요. Would like? 예, 그쵸? 뭐뭐로 하고 싶습니다니까 피자 한 조각 주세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The handmade ice cream is delicious. I'll have that. I like a piece of pie. The handmade ice cream is delicious. I'll have that. I like a piece of pie. 자, 수제 아이스크림이 맛있습니다. The handmade ice cream is delicious. 그거 주세요. I'll have that. 파이 한 조각 주세요.
I like a piece of pie. 자, 여기 첫 번째 문장 보시면은요. 전에도 아이고, handmade가 아니라 아이고, 제가 계속 발음을 잘못했네요. homemade죠. 그러니까 handmade도 이제 수제의란 뜻도 있지만 homemade도 집에서 만든 거죠. 그러니까 기계로 뽑아낸 것이 아닌 그러니까 집에서 만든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제라고 보시면 돼요. homemade 마찬가지로. 자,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다음에 is죠. 그래서 M 사운드를 이쪽으로 연음시켜서 ice cream is, ice cream is 이렇게까지 연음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에서 I will에 아직 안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주세요라는 얘기로 하는 건데, 자, I will의 줄임말 우리가 보통 I'll이라고 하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더 약화를 시켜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Ill에서 I'll have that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예요. 세 번째 문장도 I would의 자리, 줄임말로 우리가 보통 I'd라고 하는데 이것도 아예 받침으로 넣으셔서 시옷 받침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I like a, like 다음에 a니까 like a, piece 다음에 of니까 아예 C 사운드를 연음시키면 piece of pie가 되죠. 그래서 이 세 번째 문장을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반복해 보면 I like a piece of pie 해갖고 다 연음을 시켜버리시면 되겠죠. 자, 이제 식사 중 파트 11입니다. No, thank you. 아니요, 괜찮습니다. 자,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어떤 거를 권하거나 어떤 거를 얘기를 했는데 내가 거기 얘기에 따르지를 못해요. 즉 이제 거절을 해야 되는데 그냥 no 이렇게 버리시지 마시고요. 나한테 의향을 물어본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고맙다는 표현을 꼭 영어적으로는 합니다. 그래서 no만 하는 게 아니라 뒤에 thank you까지 붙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정도로 보시는 거고요. This is on the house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보셔야 될 게 on the house예요. 그러니까 술집이나 식당에서 술 음식들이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로 제공되는. 그래서 이거는 서비스로 드리는 겁니다 라는 얘기고요. Could you wrap this please? 예요. 자, wrap하면 싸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포장하다라고 할 때도 wrap 동사 쓰시고요. 그다음에 어머님들 쓰시는 주방에서 쓰시는 것 중에 wrap이라는 거 있죠. 물건 같은 거를 이렇게 싸는 거. 그게 싸주는 거기 때문에 wrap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이거 포장 좀 해주실래요? 정도로 물어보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No, thank you. This is on the house. Could you wrap this please? No, thank you. This is on the house. Could you wrap this please?
자, 아니요, 괜찮습니다. No, thank you. 이건 서비스로 드리는 겁니다. This is on the house. 이거 좀 포장해 주실래요? Could you wrap this please? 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문장에서 this 다음에 is니까 this is. 그런데 뒤에 다시 on이 나왔네요. 그러면 this is on the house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uld로 시작하니까 문장의 끝은 올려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WR로 시작하는 단어는 W가 묵음이죠. 그래서 wrap this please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식사 중 파트 12입니다. Can I have a doggy bag? 이죠. 자, doggy bag 하면 식당에서 손님이 먹다 남은 것을 넣어주는 봉지. 아, 요거를 조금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슬랭? 좀 비속어적으로 하게 되면 이 doggy라는 단어를요. 여기서는 이제 dog라는 단어에 이제 y를 붙이는데요. 여러분, 이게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접미사를 붙이게 되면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는 단어에 접미사를 붙이게 되면 끝에 자음을 하나 더 붙여줘요. 그래서 원래는 doggy bag 하면은 이렇게 y를 붙여서 이렇게 쓰시는 게 맞는데요. 요거는 약간 비속어적으로 쓰시는 거고요. 이 y를 귀엽게 ie로 고치시면 이렇게 뒤에 이렇게 어떠한 단어들이 붙게 되면 y를 그러니까 자음 뒤에 y를 ie로 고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doggy bag 똑같이 발음은 되는데요. 이 ie로 고치는 게 조금 더 뭐라 그럴까, 공식적인, 그러니까 남은 것을 넣어주는 봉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걸 y를 그대로 쓰면 약간 비속어적인 표현이라는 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남은 거 좀 싸가게 봉투 좀, 아이고 이거 잘못됐다. 싸가게 봉투 좀 주실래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Can I get it on doggy bag? 이죠. 자, 남은 것을 이걸 좀 싸주시겠어요? 이제 have를 쓰게 되면 싸가는 봉투를 좀 주시겠어요? 라는 얘기 정도 되시는 거고요. Get동사를 쓰게 되면 그 싸가는 봉투 안에다 이것을 좀 넣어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남은 거를 좀 싸주실래요? 약간의 좀 어감이 다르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Can I have a doggy bag? Can I get it on a doggy bag?
Can I have a doggy bag? Can I get in on a doggy bag? 남은 것 좀 싸가게 봉투 좀 주실래요? Can I have a doggy bag? 남은 것 좀 싸 주시겠어요? Can I get in on a doggy bag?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이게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can으로 다 시작을 하기 때문에 문장의 끝은 다 올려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문장에서 have 다음에 a니까 have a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get 다음에 it이 나왔으니까 연음시켜서 약화 get it. 그런데 뒤에 다시 in이니까 다시 연음시키면서 약화 get it in, get it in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뒤에 다시 또 a가 나오니까 get it in a, get it in a 이렇게 되겠죠. Get it in a. 그럼 can I get it in a doggy bag? 이렇게 정도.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발음해 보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계산을 할게요. 드셨으니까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would like 나왔습니다. 자, 근데 뒤에가 명사니까 to는 필요가 없죠. 그래서 I like the bill, please. 자, 그래서 제가 계산서를 좀 갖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계산서를 좀 가져다 주시겠어요? 라는 얘기죠. Please를 붙여서 자, check please, 계산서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자, 아이고, 이거 지워야 되는데 또 나왔네. 자, 죄송해요. 아이고, 요거 저랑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 like the bill, please. Check please. 아, 여기서 check이라는 아이는요, 원래는 명사로 쓰이게 되면 그 뭐 조사 확인 이런 뜻도 있지만 계산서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 bill과 같은 뜻이 되는 거죠. Check과 bill이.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 like the bill, please. Check please. 계산서 좀 갖다 주세요. I like the bill, please. 계산서요. Check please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계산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Do I pay you or the cashier? 자, 계산은 you. 제가 당신에게 계산을 하나요? 아니면 계산 따로 cashier 하게 되면 출납원 회계원이라는 사람도 되지만 계산대도 돼요. 그러니까 출납원한테 가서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계산대로 가서 해야 되나요? 정도 되죠. 그러면 그러니까 당신한테 해야 된다는 건 여기서 계산을 해야 되나 here를 안 쓰고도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계산대로 가서 cashier 출납원에게 하나 그러니까 계산대에 가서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All together. 모두 함께요니까 전부 같이 계산해 주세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Do I pay you or the cashier? All together. Do I pay you or the cashier? All together. 계산은 여기서 해요? 아니면 계산대로 가서 해요? Do I pay you or the cashier? 전부 같이 계산해 주세요. All together. 자, 오늘의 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그 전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이 첫 번째 문장이 무슨 의문문이에요? 그렇죠. OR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선택 의문문이기 때문에요. 문장의 끝은 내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OR는 단독으로 표현할 때는 OR이라고 하지만 이게 문장 안에 녹아질 때는 보통 접속사니까 녹아지죠. 이럴 때는 더 약화시켜서 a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Do I pay you or the cashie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의 퀴즈 care for 이거 앞에서 나왔었어요. 저랑 수업을 잘 들으셨으면 무슨 뜻인지 잘 쓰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오늘 today's tip 보도록 할게요. Think fast예요. 자, 그러면 이게 명령문이잖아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주어가 없으니까 생각해. Fast, 빨리. 그래서 빨리 결정해. Think fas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Think fast. 자, 빨리 결정해. Think fast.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자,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